국경 넘는 감염병 시대, 개인 예방의식이 국가 방역력 지킨다. 질병관리청이 최근 해외에서 홍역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 점을 감안해 출국 예정 국민에게 MMR 백신 홍역 볼거리 풍진 접종을 반드시 완료할 것을 당부했다. 이는 해외 유입 감염병에 대한 국가 방역망을 사전 차단하려는 조치로 국민의 자율적 방역 협조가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하다는 판단에 따른 것이다. 공권력보다 국민의 책임의식이 중요. 정부는 전 세계적으로 홍역이 재확산 조짐을 보이는 상황에서 해외여행객 스스로가 감염병 예방의 최전선에 서야 한다는 인식을 가져야 한다고 강조한다. 백신 접종은 법적 의무사항은 아니지만 공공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시민 책임이라는 인식이 필요하다는 설명이다. 특히 면역력이 약한 영유아, 미접종자, 접종력 불분명자 등은 반드시 출국 전 MMR 백신 이 차까지 접종을 완료해야 하며 성인 중에서도 관련 접종 이력이 없는 경우 일 회 접종이 권장된다. 국가방역, 정치방역 아닌 과학방역되어야. 전문가들은 홍역은 공기로 전염되는 고전염성 질환으로 공항항공기 해외 체류 중 누구든지 감염될 수 있다며 정부는 무분별한 입국 완화보다는 선별적 검역 강화와 정보 공개 확대 등 실효성 있는 조치를 병행해야 한다고 지적한다. 방역에 있어 과학적 근거를 기반으로 한 정책의 일관성과 국민에게 정확하고 신속한 정보 전달이 필수라는 점은 과거 코로나십구 사태로 이미 증명된 바 있다. 불필요한 공포 조장이나 정치적 이용이 아닌 실질적 감염병 대응에 집중해야 할 시기라는 지적이다. 결국 건강을 지키는 첫 번째 방어선은 국민 스스로. 질병관리청은 해외 방문 예정자들에게 홍역 유행국을 방문하기 전 MMR 백신 접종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고 필요시 접종을 완료해달라고 거듭 당부하며 예방접종 도우미 누리집니다. 케이디씨에이 고 케이알에서 개인 접종 이력을 확인할 수 있다고 안내했다.